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내용 트론입니다. 자, 트론 지금 현재 0.26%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. 트론 최근 차트를 좀 보면은 자, 이때 엄청난 상승 빔이 나왔었죠. 자, 이때가 며칠이죠? 자, 보시면은 3일이죠. 자, 3일에서 4일 넘어가는 이 순간이었습니다. 트론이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, 뭐 정책, 자, 우리나라 정세에 대한 당연히 문제도 있었지만 여기 큰 상승 나왔던 이유가 창립자인 저스틴 선 자신 개인 트위터를 통해서 자, XRP, 그러니까 트론 차세대 리플에 좀 비유하면서 트론 이렇게 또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 이 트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좀 알트코인들이 불장이 좀 시작되면서 그렇게 큰 상승이 나오진 않았던 코인이거든요. 그래서 이 바닥권에서 코인들 여러분들께 잡아가면은 단기간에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이거 기억해 주면 좋고, 현재 트론이 사실 어떤 자, 내부 이슈? 이게 나와서가 아니라 단순히 뭐 CEO 이거 언급했다, 이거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렇게 크게 상승 나온 것이기 때문에 자, 지금 보시면 알트코인 시장 자체가 그래요. 불장 시즌에는 뭐 조금만 있거나 아니면 이슈가 없더라도 기술적인 파트로 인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트론 현재 이제 막 상승장 막 시작이 이제 된 거니까 앞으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. 노려보실 수 있으니까 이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에서는 트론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이 대응 전략들 지금 말씀드려 보면서 잠깐 트론 지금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 지금 많이 보이고 있죠. 자, 이 부분 궁금하신 분들 소통 번호로 자, 위에 보이시죠? 이 위에 이거 보내주시면 되고, 뭐라고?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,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잠깐 뒤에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단기간 100% 상승 있는 이런 가능성 있는 정보도 같이 드릴 겁니다. 자, 근데 차트 흐름을 좀 보시면은 사실 트론 같은 경우 지난 대시세 그렇게 크게 수익을 보지 못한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이거 저희 가족분들 얘기 항상 나오는데 뭐 계속해서 이거 저점 라인 다지면서 올리고 있고, 트론 창시자 저스틴 선 특히나 이거 개인 트위터를 통해서 트론이 XRP야, 그러니까 제2의 리플 될 거야, 이런 발표를 하면서 일부 전문가들도 트론 정말 이거 리플 따라갈 수 있겠는데? 라고 하는 그 심리적 상승으로 이렇게까지 상승 곡선을 탔었던 겁니다. 근데 이거 의견 제기가 되면서 거래량이 조금만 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몇 프로예요? 그냥 단숨에 그냥 100% 이상 갔습니다. 큰 상승 나왔던 거고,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저희 가족방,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잡아줬던 자, 문자예요. 제 문자를 실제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자, 좀 더 크게 보여드릴까요? 자, 여기 제가 보냈던 문자 전송 상세 내역입니다. 발송일 나오죠?
4일 00시 13분. 자, 발신번호 4382-1912. 자, 어때요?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. 자, 지금 단체 전송했던 건이 나오는 거고, 자, 테디 타점 알림 나오죠. 자, 마스터 테디, 저기 코인명 트론, 매수가 322원 구간. 자, 비중 80% 제가 비중까지 설정해 드렸습니다. 자, 1차 매도가 601원 구간. 자, 매집을 위해서 매도는 80%. 자, 거의 80%까지 빠져나오자 라고 했던 내용입니다. 자, 이거 지금 1대1 상담 같은 경우는 지금 안 돼요. 지금 그래서 제가 단체 문자로 이렇게 도와드리고 있는 건데, 아직 이거 타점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, 지금 뭐 알트라든지 뭐 트론 아무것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지금 자, 트론 그룹이 따로 있어요. 트론 그룹이 따로 있고 거기다가 자, 알트 그룹도 따로 있습니다. 근데 자, 여기 아직 추가가 안 돼서, 이 번호가 추가가 안 돼서 지금 제가 보내드려도 이거 못 받으신 건데, 자, 그러면은 자, 트론이라고, 자, 이 번호, 우리 소통할 수 있는 이 번호, 자, 위에 있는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, 트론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 추가 등록 해드릴 겁니다. 추가 등록 해드리고 있다가 자, 준비하고, 자, 지금 급상승 나왔다 라고 하면은 매도가, 매수가 전부 다 체크해. 매수가 보낼 때 저는 매도가도 같이 나갑니다. 이거 뭐 질질 끌지 않아요. 이 구간까지 바로 가는 거를 자, 안전하게 갈 수 있게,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는 방법으로 제가 이렇게 구간을 정해 드립니다. 뭐 얼마 구간, 300원 구간인데 뭐 위아래로 뭐 50%, 10% 이런 거 없어요. 저는 그냥 원으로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아시겠죠? 이거 놓치지 마시고, 모르는 번호라고 이거 놓치지 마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기억하시면은 이거 매수할 때, 매도할 때 이거 수익 굉장히 잘 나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해하실까 봐 100% 무료입니다. 100% 무료예요. 돈 받지 않아요. 대신에 여러분들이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여기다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자, 이거 일단 구간 한번 볼까요? 322원 구간. 자, 매도가 601원, 322, 601이죠. 자, 보시면은 자, 4일날 자, 322, 자, 이 구간에서 601 여기까지 제가 끝까지 완전 바닥에서 제가 잡지는 못했어요. 완전 바닥에서 제가 잡지는 못했어요. 완전 끝까지 잡지는 못했는데, 자, 이 중간까지는 안전하게 탔다는 거. 자, 여기서 이날 가족방 난리 났었잖아요, 사실. 자, 문자도 문자도 지연이 돼갖고 문자가 안 보내졌어. 재발송을 3번이나 해갖고 제가 보내드린 부분이 있는데, 자, 이 부분 제가 놓치신 분들 좀 아쉽긴 하지만 아직 남았습니다. 지금 제가 뭐 희망 고문하는 게 아니라 나올 거예요. 다시 한번. 지금 얘네들 이만큼 동안 기다렸어. 지금 여러분들 이만큼 동안 기다렸다가 한참 기다려. 몇 달이야 이거. 몇 달 동안 쭉 기다렸다가 지금 왔잖아요. 이런 거 한 번 더 올 수 있습니다. 트론은 특히 강세가 한 번 갈 때 이만큼 몇 배씩 갔던 거 짜지면은 이 다음에는 더 크게 갈 수 있습니다. 트론 지금 주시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한번 기다리면 됩니다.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다른 R2도 있어요. 굳이 뭐 여기에다 집중하실 필요는 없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, 자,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수익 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. 근데 트론이 마음에 든다고 트론만 계속 바라보고 있을 거야? 아니에요. 자, 눈 빨리빨리 돌려서 잡을 건 잡고 다시 트론으로 눈 돌리면 됩니다. 트론이 너무 좋아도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제가 트론 같은 경우는 지금 오랫동안 고래 매집을 해왔었고 이제 신고가 돌파를 하고 있고, 자, 한 번 더 나올 거긴 한데 위에 없잖아요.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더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거래량 조금만 실어줘도, 자, 조금만 실어줘도 상승 나와요. 12월 산타랠리 장에서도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 나옵니다. 그때 준비하셔야 돼요. 자, 최근 차트 흐름 보면은 거래량 실리는 자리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왔는데 이거 뭐예요? 세력들 매집 흔적이에요, 지금. 자, 여기도 다 보이잖아요. 세력들 매집 흔적이, 매집하고 있습니다, 지금 세력들은. 야, 트론 최근 차트 흐름 보면 주가 상승 나오기 시작했고 조정 보여주고 있지만 물량이 그렇게 빠지진 않았어요. 결정적인 건 그거예요. 물량이 아직 다 빠지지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 자리에서는 큰 상승 나올 거다. 지금 조금씩 조금씩 눈치 봐가면서 올리고 있어요. 자, 이거 거래량 터지면은 긴 장대 양봉으로 긴주봉 형성이 됐기 때문에, 자, 여기서 다시 리셋입니다. 첫 번째 봉 기준이 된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라인도 만들어진 거고 당분간 여기까지 이 바닥권까지 이 지지선까지 떨어질 일은 거의 드물다. 그래서 지금 기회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, 사실 상승하는 코인에 따라 들어가기보다가 이제 막 상승하기 시작하는 이런 종목이 오히려 제가 뭐라고 그랬죠? 수익 가져가기 편하다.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, 자, 이번 12월 달 엄청난 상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많은 분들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좀 어려워하시는데, 그래서 제가 타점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정확하게 타점 아까처럼 잡을 거니까, 자, 걱정하지 마시고, 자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, 위에 보이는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10분 이내로 답장 드리고, 자, 제가 말씀드리는 거 지금 제가 설정해 놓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 안에서 기준선 이상의 평균치 이상의 상승이 보이고 거래량이 나오면은 알람이 떠요. 그 알람을 보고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, 자, 이거 저도 확인하고 정리를 해야 되니까, 자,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시간차는 발생합니다. 제가 뭐 어떤 식으로 뭐 1초라도 더 빨리 보내드리고 싶은데 사실상 여건이 그렇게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사실 새벽에도 있어요. 새벽에도 뜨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뭐 1시간 아니 최대한 뭐 제가 지금까지 최대한 delay 된 게 15분이었는데 이 15분 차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제가 안정적인 부분까지 제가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, 자, 안전하게만 타면 됩니다. 자, 우리 이런 것들 하나씩, 자, 하루에 한 개씩, 자, 10%에서 30% 보는 종목 하루에 한 개씩만 잡으면은 이게 어떻게 되죠? 자, 이게 한 달, 자, 일주일이라고 칠게요. 자, 7일. 그리고 한 달이라고 치면은 엄청난 상승 볼 수 있는 거예요. 자, 300% 이상까지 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, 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자, 구독이라고만 여기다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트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조건 100% 무료예요. 여러분들 혹시 오해하실까봐 제가 마지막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% 무료입니다.